네, 안녕하세요. 저 안면윤곽 3종 한 지 9개월 된 민지입니다. 이제 광대, 사각턱, 턱끝이랑 심부볼 제거, 이중턱 흡입까지 했습니다. 일단은 저도 동영상을 좀 찍고 싶은데 동영상 찍으면은 제가 여기 옆여백이 되게 긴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동영상을 찍으면 얼굴 더 넙대대해 보이고 더 부해 보이고 그게 너무 고민이어서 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었습니다.
부모님 몰래 합니다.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 저희 가족 모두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laughs> 수술을 한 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laughs> 아무도. 일단은 사실 이제 수술하고 입원을 하잖아요. 전 출장을 좀 자주 다녀서 출장을 간다고 <laughs> 일단은 해서 이제 입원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엄마한테 미리 말은 했어요. 지방흡입, 이중턱 지방흡입을 좀 하겠다. 그거 하고 돌아가겠다. 근데 엄마가 무슨 또 수술이냐. 에이, 걱정 말아라 하고 갔는데 엄마가 이제 얼굴이 이렇게 부어있으니까 이게 맞냐고. <laughs> 원래 이렇게 붓는 게 맞냐. 에이, 이거 너는 진짜 고생을 사서 한다. 요 정도만 했고 아직까지 그냥 지방 흡입 정도 한 줄 알고 뼈를 깎았다는 생각은 못합니다. 제가 사실은 지인들도 아예 모르게 했는데 이제 이렇게 영상 막 릴스 올라오니까 한두 명씩 알더라고요. 근데 너가 할 게 뭐가 있어서 왜 했냐 했는데 저도 사실 변화가 되고 나서 전 사진을 들여다보진 않으니까 어떻게 얼마나 변한지를 몰랐는데 전 사진을 한번 싹 봤어요. 뭔가 얼굴이 다 이렇게 <laughs> 나와 있는 거예요, 뼈가. 그래서 주변에서도 너 진짜 수술 제일 잘한 것 같다. 야, 너 너무 잘했다. 다 이렇게 얘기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 수술 전에도 옆볼 꺼진 그 땅콩형 얼굴이 너무 고민이어가지고 옆볼 필러도 해봤고 보톡스는 진짜 턱 보톡스 계속했어요. 그래서 저 수술 전에 원장님 상담할 때 원장님 턱 보톡스 그만 맞으라고. <laughs> 여기 턱 보톡스를 많이 맞으면은 여기가 계속 함몰돼서 들어가니까 심부볼이 처진대요. 전 그거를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수술할 때 심부볼 제거를 했잖아요. 필러랑 보톡스랑 한계가 있어요. 얼굴형을 개선하는데. 제 추구미는 좀 수술했다 이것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이제 굴곡진 것만 좀 정리를 하는 정도로 희망을 했었고 청순 귀염? 약간 이런 인형 라인? 그거를 좀 원했었습니다.
아, 저희 원장님, 조동필 원장님 너무 섬세하게 디자인 하나하나 잡아주시고 제가 아! 하면은 이렇게 아세요. <laughs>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저랑 티키타카가 너무 잘 맞아서 제가 추구하는 게 뭔지 그냥 살짝 분위기만 말씀드려도 어떤 말인지 알겠다 하면서 다 잡아주셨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 진짜 아실까? 내가 이렇게 툭툭 뱉는 말을 어떻게 이렇게 다 캐치를 하시지 했는데 수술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원장님께서 아주 100% 제 의견을 반영해서 수술을 해주셨습니다. 원장님께서 대충대충 상담해주는 병원? 저도 어쨌든 이렇게 수술을 맡기는 거잖아요. 큰 수술이잖아요, 뼈 수술은. 사실 AB 오기 전에도 다른 타 병원에서 상담을 했었는데 그냥 넌 이렇게 하면 돼! 약간 이렇게 해버리시는 거예요. 넌 이거 필요하고 이거 필요해. 이렇게 해버리시는데 그게 너무 내가 나를 맡겨도 되나? 수술을 잘한다고 커뮤니티에 엄청 유명한데 상담 직접 와보니까 뭔가 실망스러웠었던 점이 있었었는데, 그래서 걸러야 하는 병원은 불친절한 병원. 사실 이게 사람이 이제 무뎌지잖아요. <laughs> 그래서 9개월 전으로 흘러 들어간다면 붓기는 사실 있었어요. 붓기 있었는데 근데 붓기가 경과가 생각보다 좋아서 다른 분들 비해서도 좀 빨리 빠진 편이었었고요. 통증은 없었던 것 같아요. 뼈 수술이 생각보다 통증 없는데 근데 그거예요. 뭐 음식 먹을 때 입 벌리는 게 안 된다? 완전 무통까지는 아니었겠지만은 수술하고 나와서 계속 압박하고 있잖아요. 수술 그 회복실에서 압박할 때만 좀 불편했고 퇴원하고 나서 집에서 생활할 때는 큰 불편감은 없었습니다. 근데 병원에서 붓기 빠지는 그런 약을 먹지는 말라고 하셨던 것 같거든요. 지혈이 안 될까 봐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한동안 안 먹다가 그냥 산책 좀 많이 하고 짠 음식 덜 먹고 그렇게 좀 관리하다가 캐치티라고 되게 붓기 잘 빠지는 그런 아르기닌 들어있는 음료 있거든요. 그걸 먹었더니 훅훅훅훅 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 한 4, 5개월 차부터 먹었었어요. 휴가 썼었어요. 5, 6일 정도? 그래서 제가 이거 실밥을 못 뽑았었어요. 출근 일자랑 겹쳐버려가지고 다른 병원에서 실밥 풀고 <laughs> 출근했어. 진짜 저 금쪽이 금쪽이. <laughs> 진짜 금쪽이. 엄마 몰래 했는데 엄마한테 맨날 계란찜 해달라 했어요. <laughs> 금쪽이. 엄마 수술한 거 모르는데? 아, 이거 땡김이 하고 있어서 이거 크게 못 벌린다. 계란찜이 근데 너무 땡긴다. 계란찜 해달라 하면 맨날 엄마한테 엄마 계란찜 좀 해놔줘봐 이러고 집 가서 밥 먹고. 진짜 입이 안 벌려져가지고. 와, 근데 변화가 진짜 너무 커서 뭐 한 2주 정도 쉴 수 있으면 남몰래 2주 정도 히키코모리로 지내면 <laughs> 인생이 달라지는 수술인 것 같아요. 이제 주변에서도 얼굴이 뭔가 달라졌다, 인상이 달라졌다, 되게 부드러워졌다는 소리를 가장 많이 들었고요. 제가 이제 이 얼굴형이 바뀌니까 스타일 도전을 되게 여러 가지를 좀 많이 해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또 같이 갖고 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조동필 원장님께서 너무 상담을 잘해주셔가지고 일단 만약에 근데 무지의 상태로 원장님이 소통이 그렇게 잘 되지 않는 분이시다라고 했을 때는 진짜 내가 원하는 얼굴형을 여러 사진 이미지를 캡처해서 가고 본인 사진에 옆면 정면을 사진을 찍어놓고 어떤 부분이 어떻게 변화됐으면 좋겠는지를 좀 디테일하게 적어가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항상 만년 이중턱이 고민이었던 사람이어서 차라리 말랐는데, 아 그러게요. 이거 너무 고민된다. <laughs> 하나만 골라야 돼요? 쩍 말랐는데 뼈가 발달돼서 그냥 안면 윤곽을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구결적이었습니다. 안녕.